하노이 주변 골프장 10선. 번지. 홀수 18홀. 가격 약 150에서 200불 주말 기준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20km. 스카이레이크 리조트. 홀수 36홀. 가격 약 150에서 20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45km. BRG 킹스 아이스랜드 리조트. 홀수 36홀. 가격 약 150에서 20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36km. 피닉스 골프 리조트. 홀수 54홀. 가격 약 120에서 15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40km. 찔링스타 골프 컨츄리 클럽. 홀수 27홀. 가격 약 120에서 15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68km. 땀다오 골프 리조트. 홀수 18홀. 가격 약 100에서 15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65km. FLC 하롱베이 골프클럽. 홀수 18홀. 가격 약 150에서 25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150km. 롱비엔 골프코스. 홀수 27홀. 가격 약 120에서 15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10km. 다이라이 스타 골프 컨츄리 클럽. 홀수 27홀. 가격 약 120에서 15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40km. 동모 골프클럽. 홀수 54홀. 가격 약 150에서 200불. 거리 하노이 시내에서 약 52km.